나이 들수록 힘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근육도 줄어든다면 단백질 보충이 필요할 때, 근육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단백질, 더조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.
근육이 있어야 힘도 쓰고 몸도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데 나이 들수록 근육이 자꾸 빠지니까 걱정되시죠? 이제 단백질부터 채우십시오. 근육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단백질. 더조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.
대한민국 노인 3명 중 2명은 단백질 섭취 부족. 부족한 단백질. 나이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단백질. 이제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더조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.
그냥 단백질이 아니라 초유. 초유 좋다는 거 다 아시죠? 산양유 좋다는 것도 다 아시죠? 그 귀한 초유 단백 분말에 소화 잘 되는 네덜란드산 산양유 단백 분말인데도 가격은 상상 초월! 더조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.
초유 단백, 산양유 단백, 대두 단백까지 몽땅. 상상 초월 고단백. 한 가지만 아닙니다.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동시에 영양 균형까지 생각한 황금 배합. 영양 가득 초유로 건강하게, 산양유로 몸속부터 튼튼하게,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더조은 초유 산양유 단백질. 힘든 시기 힘내시라고 특별 이벤트. 방송 중 4개월분 4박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공짜로 한 박스 더 또 있습니다. 행사 기간 내 구매 고객 추가 사은품 홍삼정차 증정. 국내산 6년근 홍삼을 진하게 농축. 홍삼의 놀라운 힘을 온몸에 가득. 먹기 편한 스틱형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더조은 산양유 단백질과 홍삼정차 50포까지 함께 드실 수 있는 기회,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
나이 들어 건강하게 살려면 근육을 차곡차곡 쌓아둬야 한다는 건데, 이 근육 만들 때 필요한 게 뭐다? 바로 단백질이다, 이겁니다.
부족한 단백질 채우십시오. 80이 넘은 나이에도 팔팔한 엄영수 씨도, 밝고 건강한 에너지가 듬뿍 이숙 씨도, 근력 운동을 즐기시는 어르신들, 고단백 영양식이 필요한 분들까지 남녀노소 상관없이 하루 한 포 초간편 단백질 충전.
단백질만 아닙니다. 영양이 풍부한 초유단백, 산양유단백, 대두단백에 해조칼슘, 콜라겐, 비타민C까지. 나이 드신 분들에게 꼭 필요하지만 평소에 매일 챙겨 먹기 힘든 영양소를 한 포에 가득 담았습니다.
나이 드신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, 매일매일 넘치는 활력을 위해 꽉 채운 단백질, 꽉 채운 건강. 잠깐, 가격이 비싸지 않냐고요?
그 귀한 초유를 넣었는데도 산양유까지 넣었는데도 가격은 상상 초월. 한 달분 30포, 하나, 둘, 셋, 넷. 4개월분 4박스에 홈쇼핑 론칭 기념 한 박스 더. 총 5개월분 5박스. 추가 사은품 6년근 홍삼을 진하게 농축시킨 홍삼정차 50포까지. 이 모두를 69,900원, 한 달 23,300원. 1+1 총 8개월분 구매 시 2개월분 2박스 더. 총 10개월분 10박스에 홍삼정차 100포 추가 증정. 푸짐한 구성을 깜짝 놀란 가격 119,800원. 지금 전해주세요.